자, 제가 전국 최저가 요 같은 모델의 무사고 차량입니다. 정말 싸게 파니까요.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언제나 저희 일구사이 중고차 영상 클릭 정말 감사합니다. 자, 오늘은요 BMW 오 시리즈 육 세대 오이팔 아이 xDrive 럭셔리 모델을 소개시켜 드리고요. 보시는 것처럼 흰색 바디 옵션도 되게 빵빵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 정말 많아요. 근데 이게 천만 원이 안 되는 전국 최저가로 저희가 판매하고 있으니까 그 이유는 예, 영상 끝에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예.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되시고요. 연식은 이천십사 년식, 최초 등록 이천십삼 년, 주행거리 십구만 대. 근데 중요한 건 무사고 차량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관리 상태 너무나 잘 돼 있고요. 지금 나온 차라고 해도 약간의 뻥치면 그래도 시대에 뒤떨어지지 않는 차죠. 자, 이게 비엠더블유가 좋은 이유는 차가 진짜 좋아요. 자, 영상이라는 게 차라는 게 다 똑같죠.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고 마음에 저쪽으로 딱 전화 주시면 저하고 이성환 이사하고 둘이서 전화를 번갈아 받으니까 언제든지 저 일구사이 중고차로 전화 주시면 되시고요. 차라는 게 다 똑같죠. 지금부터 거기까지 함께 보시죠. 자, 지금 이제 본넷, 뭐 본넷도 또 보여드릴게요. 보시는 것처럼 그릴 상태요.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잘 돼 있고요. 네, 그러시고 헤드라이트. 자, 보시는 것처럼 앞에 센서, 카메라 이렇게 잘 나오고요. 어, 타이어 휠 상태도 자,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. 그리고 네, 보시면 럭셔리 모델 엠블럼 보이시고요. 네, 보시면 요거 많이 까지잖아요. 전혀 그런 거 없고요. 자, 측면 쪽도 이렇게 보시면 네, 관리 상태가 아, 진짜 이거 천만 원도 안 되는 차 이렇게 깔끔하게 휠도 베이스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게 뒤까지도 뭐 기스 잡을 데 없고 흠 잡을 데 없습니다. 자, 측면 쪽도 이렇게 보시면 앞에 센서 라이트 굉장히 깔끔하고요. 본넷 상태는 뭐 아까 보신 것처럼 운전석 조수석. 자, 타이어 상태 좀 봐, 봐보실게요. 보시면 솜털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. 트레이드 굉장히 많이 남아 있고 휠기스 보시는 것처럼 검은색인데 까진 거 없습니다. 자, 정면에 보시면 이제 유리, 예, 보시는 것처럼 예, 정말 유리 깨진 거, 기스난 거 전혀 없으시고요. 보신 것처럼 이제 블랙박스 있는 거 확인되시고요. 어, 측면 저 와이퍼도 예, 기스 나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. 자, 보시는 것처럼 예, 여기 보시는 것처럼 기스 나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. 보시면 돌빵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. 자, 썬팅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고요. 네, 측면 쪽도 마찬가지고 예, 돌빵이나 이런 거 전혀 없으시고요. 주유구는 엘지 요거 비엠더블유 항상 오른쪽에 있다는 거, 차문이 열리면 자동입니다. 자, 그러시고 이 타이어 역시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휀다까지도 자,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는 것처럼 네, BMW i 보이시고요. xDrive. 자, 보시면 뒤에 센서 이렇게 보이시고요. 뒤에 보시면 이제 이렇게 마후라 보시면 이제 원 마후라입니다. 옛날에 이제 듀얼 머플러인데 지금은 하나짜리고요. 네, 트렁크 상태 위에 보시면 네. 그리고 유리 이렇게 보시면 열선 깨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. 보시는 것처럼 천장 상태도 샤크 안테나 되게 잘 나와 있고, 네, 썬루프까지, 네, 차 상태 정말 깔끔합니다. 자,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이게 전동 트렁크예요. 자, 이렇게 손 놓고 딱 놔도, 자, 이렇게 보시면, 네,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시면, 음, 이렇게 전반적으로 차 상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고요. 여기 보시는 것처럼 기스나거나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정말 잘 해주셨어요. 자, 트렁크 상태도 그렇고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, 네, 수납 공간도 역시, 그 다음에 골프백 충분히 잘 들어가니까요. 문은, 음, 관리 상태 정말 잘 돼 있다는 거 말씀드려요. 자, 제가 몸무게가 되게 크잖아요. 보시는 것처럼 등치는데 넓어요. 자, 되게 좋아요. 보시는 것처럼. 자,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네, 여기 보시면 이 차의 장점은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딱 들어가 있어요. 옵션이 워낙에 좋아서, 자, 키로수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볼게요. 자, 후방 카메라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요게 뭐냐면 앞 카메라가 양쪽으로 있어요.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, 어, 차 범퍼 쪽에 들어가는 거 이렇게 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, 오토 파킹 들어가 있고요. 네, 키도 이렇게, 자, 스마트 키도 들어가 있고, 전반적으로 지금 제가 하는데 에어컨 정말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영상에 보일지 모르겠지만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요. 자, 보시면 또, 어, 사용 설명서까지 잘 들어가 있고, 조수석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, 음, 지저분하거나 이러지 않습니다. 자, 천장 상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불 들어오고요. 이게 카바돼서 잘 안 보일 때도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불 잘 들어오고요. 조수석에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불 잘 들어오고 뭐 망가진 것도 전혀 없으시고요. 보시는 것처럼 블랙박스 여기 들어가 있고요. 천장에 보시면, 네, 썬루프, 아, 이렇게 편안하게. 아, 근데 차가 넓어요. 그리고 이렇게. 근데 이 차가 또 좋은 게 생각외로 넓다. 아, BMW 지금 생각에 넓고, 어, 천장 오염도도 없습니다. 굉장히 깔끔합니다. 자, 이렇게 타는데요. 자, 와, 이 고급차에만 있는 요 보이시죠? 선바이저 커버 다 나와 있고요. 전반적으로 공조기 열선시 다 있고요. 이게 지금 듀얼로 돼 있어서 저는 차갑게, 여기는 따뜻하게 할 수 있는 이게 다 돼 있고요. 어, 시가제, 그리고 컵홀더 양쪽에 다 들어가 있고요. 네, 암레스트에 보면은 사용하는 적은 없어요. 전반적으로 천장 상태도 이렇게 보시면 오염도 전혀 없고요. 가죽 상태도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뭐 지저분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. 그리고 안쪽까지도 이렇게 보셔도, 어, 관리 상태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되게 특이한 게 보이시나요? 밑에 이렇게 BMW 보시면 이렇게 마크 다 들어가 있고요.
뒷문도 이렇게 여시면 보이시죠? 이렇게 음, 좋은 옵션이 있습니다. 자, 그럼 요 차의 옵션이 뭐가 많냐면요, 보시는 것처럼 요거 고스트 도어. 자, 차의 영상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야, 그리고 뒤쪽도 마찬가지고 여기 옵션 상태가 네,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 옵션 상태 쫙 보여드리면 엔진룸 정말 보이시는 것처럼 키로수 대비 정말 깨끗하고요. 자, 보이시는 것처럼 엔진룸 컨디션 정말 깨끗하고, 안쪽에 이렇게 보셔도 네, 기스나거나 깨진 거 전혀 없으시고요. 안쪽에 이게 쇼바 여기 되게 지저분할 수 있잖아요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차 상태 정말 깨끗하게 정말 잘 돼 있다는 거 보이시죠? 옵션 상태 이렇게 차 굉장히 이런 차 사셔야 차 좋은 차 사셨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차 소개시켜 오이팔 아이 딱 보여드리는데요. 차라는 게 다 그렇죠. 근데 보시는 것처럼 천만, 저희가 이게 제시는 되게 높게 해놨죠. 근데 제가 이렇게 저렴하게 전국 최저가로, 자, 이 차 샀을 때 어디서 제일 싸게 산다? 저한테 전화 주시면 되세요. 그만 제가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고요. 제원 정보도 이렇게 살짝 띄워드리고요. 예, 보시는 것도 제원 정보 딱 보시고, 판매 금액도 제가 여기다가 파격적으로 구백구십만 원에 예, 판매하고 있습니다. 이게 전사 뭐 이런 거 좀 비싼데 제가 이 가격에 판매를 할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어디로 전화 주시냐고요? 일구사이 중고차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를 받습니다. 뭐 가끔은 저희 이성환 이사가 같이 전화를 받으니까요. 언제든지 저희 이렇게 좋은 차 사실 때는 저희 쪽으로 전화 주시면 되시고요. 저희는 어디에 있냐고요? 수원, 수원역에서 한 십 분 거리에 있으니까요. 언제든지 부담 없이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언제나 좋은 차, 싸고 좋은 차, 좋은 차 이런 거, 가성비 좋은 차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일일구사이 중고차 김광중 실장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